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모든 것에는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 들어올 땐 노젓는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인생은 바람이야, 바람.
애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니가 흥행을 하면 최소 2년 안에는 후속작이 나와줘야 어느 정도 그 팬덤을 유지할 수 있고 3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좀 물이 많이 빠지기 시작하죠. 제가 리제로 2기를 안 보는 이유도 이런 이유입니다. 1기 볼 땐 분명 고딩이었는데 2기 나오니까 할아버지가 되어버렸잖아? 어마금 같은 경우에는 2기와 3기의 텀이 8년이나 되는데도 그 긴 텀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듯이 퀄리티 상승이 전혀 없는 결과물이 나와서 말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 정도의 텀을 다시 못 볼 줄 알았는데 이게 나오네요. 알바 뛰는 마왕님. 내가 말했지. 아무도 언급 안 할 때 후속작이 나온다니까? 아, 2기 나왔으면 좋겠다 그 소리 안 하면은 2기 나옵니다. 그래도 너무 늦잖아! 알바 뛰는 마왕님은 한때 나름 언급이 많이 되었던 애니였습니다. 방영 당시에는 BD 판매량으로 그 분기 4등을 기록했었고, 참고로 당시 방영했던 애니로는 진격의 거인, 내여귀, 영내청, 대어라, 혁명, 바이기 브레이브, 변웃고 같은 쟁쟁한 애니들이 많았습니다. 알바마왕은 주로 우리에게 저예산 흥행 애니라는 타이틀로 많이들 언급되었습니다. 사실 오랜만에 언급하는지라 이 애니가 진짜로 저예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작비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퀄리티가 생각보다 그리 좋진 않아서 저예산이라는 걸 붙인 것 같은데, 정확한 거 하나 있다면 제작사 화이트폭스에서 그리 기대를 하지 않은 애니라는 건 확실합니다. 실제로 PB에서 있었던 장면이랑 애니에 나온 장면이랑 많이 차이가 나죠.
これ。俺、バイト先すぐそこだから全部乗ってるよ。
でもすごいですよ。赤ちゃんの離乳食のことにまで気づくなんて、なんかかっこいいですね。社会人って感じで。
まあ。
赤ちゃんの離乳食のことにまで気づくなんて、なんかかっこいいです。社会人って感じで。
まあ。
アルバイトで生活する魔王なんて恐るるに足らず。
결국 이 애니는 BD 1만 장 이상을 팔아치우면서 대박 애니 라인에 입성했습니다. 그래서 2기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았고 8년 만에 2기 결정이 나고 이 개씨발, 왜 이 애니는 많은 사람들의 호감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방영 당시인 2013년에 알바마왕같이 마왕과 용사가 주 소재가 되는 애니는 두 개 더 있었습니다.
今日も地味にストーカーしてしまったわ。
마오유 마왕 용사, 그리고 용사가 되지 못한 나는 마지못해 취직을 결심했습니다. 더럽게 긴 제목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애니는 알바마왕과 컨셉이 거의 비슷하기도 해서 비교가 많이 되었죠. 근데 지금 알바마왕은 아직도 간간히 언급되고 2기 제작까지 이루어졌지만 저 두 애니는 언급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퀄리티 하나만 놓고 본다면 알바마왕은 이 애니한테 잽도 안 돼요. 결국 알바마왕은 퀄리티 이외에 다른 요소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고 그 결과로 나타난 겁니다. 첫 번째로 스토리 진행과 개그, 로맨스의 삼박자가 정말 잘 어울려져 있어요. 전반적으로 개그 위주의 분위기가 깔리고 있지만 메인 스토리 소재인 용사와 마왕의 갈등 묘사에 한해서는 절대로 가볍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철천지 원수라는 설정답게 둘의 기싸움은 작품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아요. 만약에 가벼운 전이물이었다면 어떻게든 히로인 요소를 넣기 위해서 용사와 마왕의 로맨스라니 와우! 이거 완전 로미오와 줄리엣! 이러면서 온갖 서비스 씬을 연출했겠지만 알바마왕은 그런 거를 용납치 않습니다. 바로 니키고 올라가죠. 물론 아예 없진 않습니다만 최대한 절제하는 자세는 갖추고 있다 이 말입니다. 로맨스 부분은 치오를 통해서 충족해주고 있고 저는 가장 높게 평하는 부분은 바로 치고 빠질 줄 아는 개그예요. 앞서 말했듯이 이 애니는 적어도 용사와 마왕의 갈등 묘사 부분에선 뒤로 내빼지 않습니다. 역으로 이 정도로 진지하게 넘어가 주는 게 놀라울 따름이죠. 근데 이 분위기가 꽤나 무겁기 때문에 마음 편히 볼만한 소재는 아닙니다. 어찌되었든 마왕의 침략 때문에 용사의 아빠가 죽었거든요. 이 애니의 포인트는 그런 무거운 스토리의 진행을 녹여주는 한 번씩 탁탁 튀어나오는 개그입니다. 이런 부분은 말 그대로 이 애니가 그리 진지한 물건이 아니다, 가볍게 보는 개그물이다 라고 제작진 쪽에서 알려주는 거죠.
エミリア、正気か。魔の者と手を組むなど。
이 치고 빠질 줄 아는 센스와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하는, 전체적으로 이 애니가 킬링타임으로서 나쁘지 않은 물건으로 만들어준 기본 토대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개그의 질을 높여주는 성우들의 연기. 아시다시피 너야에선 굳이 성우의 연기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우의 연기 이퀄 캐릭터의 완성도로 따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캐릭터가 마음에 든다로 귀결하고 끝내거든요. 근데 이 애니가 입소문을 탄 계기가 바로 성우들의 연기였습니다. 특히 용사가 잠긴 문 앞에서 쩔쩔매는 장면이 유행을 타 유입이 많이 되었던 기억이 나네요.
おとなしく成敗されるのよ。
魔王様、勇者です。勇者が現れました。
警察に血は喧嘩と間違いないかなと思って。それにあいつも俺たちと同じで正方機使えねえみたいだったし。
勇者もまたこの世界では天の力を補充する術を。
おい、入れてやれ。
魔王城は居住性より機能性を重視するんだ。
機能が効いて呆れるわよ。
앞서 말했듯이 이런 갭의 차이는 진지한 스토리 진행 때의 연기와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분명 이 애니의 흥행에는 성우들의 연기도 한몫한다는 건 부정할 수 없죠. 6년 먼저 이 애니에서 제니츠 땡깡을 볼 수 있다고?
なんだよなんだよ、なんでみんな僕に冷たいの？どうやって僕に勝つつもりだったの？
마지막으로 저예산 애니라는 이미지와는 달리 꽤나 높은 완성도의 애니입니다. 저는 유튜브 하면서 애니 만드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몇 번 했었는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만든 애니 방영할 때 반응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꼭 작품만 찾으려고 정지하고 저배속 해가지고 못생긴 부분만 캡처해서 와, 이 애니 개못 만듦 하면서 분탕 치는 새끼들이 꼭 있어요. 그런 거 보면 마음이 아프다고 이제 자주 말하시는데 왜 애니를 직접 보고 판단해라 라고 하냐면 볼 때는 그게 눈에 안 보인다니까? 진짜 개 좆도 못 만들지 않는 이상? 저런 사소한 작화는 눈에 안 보여요. 아니 내가 편집하다가 다시 녹음하는데 내가 이 애니 계속 보고 있는데 아예 작붕 1도 없다니까? 도대체 작붕이 있다는 말 왜 들어간 거야? 이 애니는 작붕을 개그로 소화한 애니가 아니야. 그런 애니는 코노스바한테 붙이는 거고. 아, 이게 이상하네 진짜. 아니 다시 보니까 이해가 안 되네. 아니 표정 좀 이그러지면은 뭐 다 작붕이야? 그럼 여러분들 얼굴도 왜냐하면 애니는 그림만 있는 게 아니거든. 작중 분위기, 연출, 성우 연기, 배경음악, 스토리 진행 이 모든 게 얼마나 조화롭냐가 애니 퀄리티의 핵심입니다. 그 사소한 작화 하나 무너지는 거 가지고 이 애니가 저예산, 퀄리티가 좀 딸리는 이런 수식어는 맞지 않다고 봐요. 물론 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저는 제가 이 애니를 보면서 아쉽다라고 느낀 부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음악은 볼 때마다 너무 좋아서 작업할 때 한 번씩 사운드 트랙 뒤지기도 해요. 허나 이러한 점만 가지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2기를 기대했던 건 아닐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애니가 보여주었던 하나의 메시지예요.
お前も。
이 작품의 세계관은 단순히 선과 악의 구도로만 따져서 침략을 한 마왕이 나쁘다 라고 단정짓기에는 섣부릅니다. 그저 종족이 달랐기에 서로를 이해하려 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한 세력 사이에서 전쟁에서 패한 마왕이 지구로와 인간들 사이에서 생활하며 인간을 이해하고 인성이 바뀌게 됩니다. 마왕이라면 이렇게 해야지, 용사라면 이렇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자주 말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단순히 마왕과 용사의 전형적인 이미지를 통한 대화보단 애초에 서로에게 선입견을 만들고 이해하려 하지 않은 두 집단의 모습을 간략히 보여주는 대화입니다. 이런 용사는 지구에서 바뀐 마왕을 보며 동요합니다. 내가 알던 존재와는 아예 다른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첫 만남 당시에도 먼저 우산을 건네주고 민간인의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마왕의 행동, 너무나도 현생에 치여 유해진 그의 모습은 엔테이슬라에서의 모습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용사는 처음으로 마왕을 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그의 과거는 쉽게 씻기에는 너무나 큰 과오이죠. 그 점은 마오 본인도 잘 알고 있습니다.
なんで私に優しくするの？
あ？
なんで私に、人に、世界に優しくするのよ。なんで私のお父さんを殺したの？
하지만 마오는 이에 대한 어설픈 용서는 바라지도 않죠.
私はあなたを死んでも許さない。お父さんの命と私の穏やかな生活の全てを奪ったあなたを。
俺自身あんまり深く考えたことはないが、とりあえずなんかすまん。あの頃の俺は人間ってものをよく理解してなかったから。
이거 보고 너무 대충 사과하는 거 아니냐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작품에서 명심해야 할 거는 마왕은 인간이 아닙니다. 마족이에요. 가치 기준 자체가 매우 다르다고 이해하시면 되는 부분임에도 어찌되었든 마오가 미안하다는 스탠스를 취한다는 것에서 정신적으로 상당히 인간스러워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충 테란하고 프로토스랑 전쟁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그냥 겉모습이 다르니까 싸운 거예요. 엔테이슬라에 있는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기에 생긴 불상사였죠. 작품에서 나쁘게 생긴 놈이 착하듯, 착해야 하는 놈이 나쁘듯,
フェミニストである僕にこれ以上やらせないでほしいね。
それにキサキさんすげえやべえ笑顔なんですけど。
사람은 겉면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작품 스탠스로 잡은 것에서 그 이전에 이런 거를 진지하게 다루는 애니가 아니야. 웃으라고 만든 거라니까? 오히려 그런 애니치고는 이런 면도 나름 충실하게 넣어준 편인 것 같습니다. 그저 그는 맥도날드 알바로서 내일을 위해 살아갑니다. 말로는 일본 지배를 목표로 한다지만 그 목표가 얼마나 허황된 말인지 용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애니 끝에서 용사는 첫 만남에서 마왕이 그랬듯이 그에게 우산을 건넵니다. 그녀도 적대적인 관계에서 벗어나 같은 인간으로서 그를 바라보려고 합니다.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둘 사이의 벽은 조금씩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
どういたしまして。
알바 뛰는 마왕님.
2기는 작화진이 변한 것 같은데 성우진은 유지된다고 하니 그래도 다행이군요. 아직도 한 번씩 기억에 남는 킬링타임 수작. 라노벨 애니에서 이 정도면 감지덕지죠.
下の段も見る？
待ってください。まだ心の準備が。
あ、はい。
魔王さん、開けてください。
はい。
何？
That's how it feels!